알아두면 쓸데많은 그리스사 이야기. 여덟 번째 이야기, 크레타 문명의 실체와 멸망. 크레타 문명은 크레타 섬과 그 근처 섬들의 문명을 가리킵니다. 기원전 3000년부터 1200년 사이 주로 중앙 크레타와 동부 크레타에서 번성했던 최초의 유럽 문명인 미노아 문명의 발상지입니다. 오늘날 크레타 섬에 있는 크노소스 궁전의 유적과 유물, 파에스토스 궁전, 말리아 유적 등에서 미노아 문명의 화려함과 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무역선을 통한 상업으로 번성했던 크레타는 기원전 1400년 미케네인들에 의해 천천히 쇠퇴하기 시작하였고, 이후 아카이아 그리스인과 도리아 그리스인에 의해 정복당했습니다. 기원전 1200에서 800년 사이에 암흑기의 크레타인들은 접근이 힘든 산속에 마을을 건설하는 고립적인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고립 문화는 자연스럽게 쇠퇴하고 정복자에 의해 새 복식이 유행하고 철을 사용하는 등 고전적인 헬레니즘 문화가 꽃필 수 있는 터가 닦였습니다. 이후 아랍, 베네치아인의 지배를 거쳐 17세기 오스만 제국의 하니아와 레팀노를 점령당하며 그 지배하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수많은 혁명을 거쳐 913년 크레타는 공식적으로 그리스령으로 귀속되었는데 지정학적 중요성으로 인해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전쟁터가 되기도 했습니다. 크레타 섬은 기원전 2000년경에 가장 번성했고 기원전 1450년 즈음에 쇠퇴했습니다. 가장 화려했던 때는 미노스 왕이 에게해의 패권을 차지했을 때였는데 당시 그리스에는 그가 이끄는 해군을 당해낼 만한 나라가 없었습니다. 크레타 문명은 기원전 15세기 전후에 에게해 지역에서 고도로 발달한 문명으로 청동기, 도자기, 문자 모두 상당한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크레타인들이 주로 사용한 청동은 구리와 주석을 합한 것으로 전체적으로 푸른색을 띠었습니다. 그들은 청동을 이용해 다양한 도구와 무기를 만들고 장신구, 술잔, 식기 등도 만들었습니다. 크레타인은 청동을 다루는 기술이 뛰어나 아주 단단하고 독특한 청동 제품을 만들어냈을 뿐 아니라 예술적으로도 매우 아름답고 우아했습니다. 크레타 섬에서 출토된 도자기 역시 무척 아름다운데 검은색 바탕에 흰색이나 빨간색으로 꽃을 그려서 장식한 것이 많습니다. 또 위나 아랫부분에 풀무늬, 소용돌이 무늬, 기하학 무늬를 그려넣기도 했습니다. 크노소스 궁전에서 발굴된 도자기 중에는 전체적으로 공 모양에 가까운 형태의 독특한 것도 있습니다. 병목은 없지만 대신 양쪽 옆에 짧은 손잡이가 달렸고 밑바닥에 발이 있으며 윗부분에는 하얀 백합꽃이 그려져 있습니다. 크레타인은 고유의 문자를 발명해서 기록을 남겼습니다. 기원전 2000년경에 처음으로 사물의 모습을 본뜬 상형 문자를 썼고 기원전 1900년이 되어서는 번거롭고 쓰기 어려운 상형 문자 대신 좀 더 편리한 선형 문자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흙을 다져서 만든 넓은 판에 새겨진 이 기록은 나중에 궁전에 큰 불이 났을 때 마치 도자기처럼 구워졌고, 이로 인해 판에 적힌 문자가 지금까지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소와 양날 도끼는 크레타 섬에서 신성함의 상징이었기에 궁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크레타인은 자연 만물을 숭상하고 모든 것에 영혼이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생산과 풍요의 상징인 땅의 신을 받들었습니다. 그리고 종교 의식을 맡아서 진행하는 여사제도 지위가 아주 높았습니다. 이러한 의식에서 크레타인들이 식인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1980년대에 영국의 한 고고학자가 크노소스 궁전 주위의 시장터에서 집을 하나 발견했는데 여기에서 사람의 뼈가 나왔습니다. 이 뼈에 남아있는 흔적은 짐승을 잡아 죽였을 때 짐승의 뼈에 나타나는 것과 같았습니다. 또 이 뼈를 여러 가지 과학적인 방법으로 분석해 보았더니 10살에서 15살 사이의 어린이 8명 또는 11명의 뼈로 밝혀졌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이처럼 사람을 제물로 바치거나 먹는 행동은 가뭄이나 굶주림에서라기보다 종교적인 행위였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크레타 문명 멸망의 비밀. 크레타 문명이 멸망한 원인은 아직도 수수께끼입니다. 크레타 섬은 문명이 고도로 발달한 사회였는데 기원전 1450년 즈음에 외부로부터 엄청난 공격을 받아 하룻밤 사이에 크레타 섬의 많은 도시가 모두 멸망했습니다. 그 후 크레타 문명은 다시 일어서지 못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크레타 문명의 멸망에 관해 역사학자들은 다양한 견해를 내놓았는데 크게 자연재해론과 전쟁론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연재해론은 화산 폭발이 크레타 문명을 멸망시켰다는 견해입니다. 1960년대에 미국의 과학자와 고고학자들로 구성된 발굴팀이 에게해에서 고고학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크레타 섬에서 100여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 테라섬에서 발굴된 문명의 흔적이 크레타 문명과 비슷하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또 이 섬에 있는 화산에 기원전 1450년 무렵 큰 폭발을 일으킨 흔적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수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이집트에도 그 무렵 낮이 갑자기 캄캄한 밤이 되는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인류 역사 이래 가장 강력하고 규모가 큰 화산 폭발이었을 것입니다. 화산 폭발은 또한 엄청난 위력의 해일과 지진을 일으켰습니다. 무시무시한 자연의 힘 앞에 크레타 섬의 건축물들은 하나씩 힘없이 무너지고 높은 파도가 육지를 휩쓸었을 것입니다. 크레타 사람들이 창조한 아름다운 문명은 그렇게 하룻밤 사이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전쟁론은 외부의 공격으로 크레타 문명이 멸망했다는 견해입니다. 전쟁론을 주장하는 학자들은 당시 세력이 커진 미케네인이 그리스 반도에서 바다를 건너와 크레타 섬을 공격했고 이것이 크레타 문명이 멸망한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많은 학자는 자연재해와 전쟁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크레타 문명이 멸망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화산이 폭발해서 크레타 문명이 크게 파괴되고 쇠락했으며 그 와중에 미케네인이 공격해 온 것입니다. 해일의 타격을 받은 해군은 제대로 반격해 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성벽이 없던 궁전의 수비는 무자비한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미케네인이 크레타 섬을 점거한 후 크레타 문명도 사라졌습니다. 크노소스 궁전은 미케네인의 궁전이 되었고 살아남은 크레타인은 미케네인의 노예가 되거나 결혼 등의 방식으로 점점 미케네인에 동화되어 사라졌습니다. 아틀란티스의 멸망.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은 그의 저서에서 아틀란티스를 자신이 생각하는 유토피아로 언급했습니다. 그의 말로는 바다의 신 포세이돈의 후세들이 아틀란티스를 건설했으며 그곳에는 사방에 황금이 널려 있고 궁전과 제단도 황금과 보석 등 진귀한 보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틀란티스에 사는 사람들은 포세이돈에게 제사를 올리면서 소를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들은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며 다툼과 전쟁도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풍족하고 즐겁게 살았으나 시간이 흐르면서 즐거움을 추구하는 그들의 마음은 도를 넘었습니다. 끝없이 향락을 추구하고 끊임없이 주변 국가를 침략하기 시작했습니다. 아틀란티스에서 질서와 도덕이 사라지자 분노한 제우스가 홍수를 일으켜서 아틀란티스를 바다 밑으로 가라앉게 했습니다. 그 후 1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많은 사람이 아틀란티스를 찾아 헤맸는데 지금까지 밝혀진 바로는 크레타섬 혹은 티라섬이 아틀란티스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 화려하고 웅장한 미케네 문명으로 이어집니다.